어, 저거 뭐예요? 아기? 아기 의자? 어머, 어떡해.
애기 좀 더?
아, 나 여기로 올걸. 사장님, 어떡해.
이미 샀어?
아, 테이블 오늘 배달 온다고.
아, 오늘 배달 온대요?
어떡해. 아, 너무 예쁜데, 저거?
저거 애기, 애기 그 나이에 맞춰가지고 이렇게, 음.
아, 어머, 너무 예쁘잖아. 어떡해. 취소할까?
어?
취소할까?
한번 전화 한번 해보세요.
그래야 되니까 진짜 어떡하면 좋아. 네.
의자가 이게 조립식으로 돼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애들이 책상을 그렇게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. 자기가 조립하고 그러면 더 애착을 느끼.
음.
자기 조립해서 쓰고 그 다음에 나이에 맞게끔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했었고, 이거 루이 꼴란이라는 독일 사람인데 되게 엉뚱한 디자이너예요.
어. 너무 좋다. 아, 바보 멍청이 같으니라고.
꼴란이. 내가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, 어?
<laughs> 아, 연락 주시지.
음.
어머, 이 소파도 너무 예쁘다. 빨간 거 뭐예요, 이거? 팔렸다는 거예요?
안 팔렸다고 하- 하기도 하고요. 제가 좋아하는 것은 안 팔려고 붙여놓은 것도 있고.
아, 진짜 빨간 거는 이, 이거 뭐예요?
그 에곤 아이어만이라고 독일 사람인데 건축가예요.
응.
음.
아, 역시.
네, daybed 형식을 가지고 지금 요즘 소파들은 막 크고 막 되게 크잖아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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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근데 단순하면서 편안함을 주면서 가끔 누울 수도 있게끔
응. 응. 와, 사장님, 좀, 저 보는 눈이 좀 있어진 것 같아요. 그지 않아요?
보는 눈도 있어지고 이렇게 만지는 게 벌써 이게 가구를 좀 아는 사람 같이 만지는데 만지는데 이렇게.
어. 어. 아, 진짜요? <laughs>